부동산에 감성을 더하는 남자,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시 영원면에 위치한 하우스 두 동까지 포함이 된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그럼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부터 영상을 통해서 체크를 해드린 다음 농가주택 매물의 정보 및 특징 등은 항공영상과 필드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잠시 후 항공영상 및 필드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으로, 경계 부분은 이해를 돕기 위해 위성상 대략적인 표기를 하였으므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금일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농가주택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시 영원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의 주 구조는 블록 구조로 주 용도 및 지목은 단독주택과 전이며 주택은 천구백팔십삼 년 단층으로 사용 승인이 난 농가주택 및 토지 매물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농가주택 및 토지 매물의 전체적인 토지 면적은 팔백구 제곱미터 이백사십오 평이며 건축물의 연면적은 육십칠 점 육 제곱미터 스무 평의 농가주택 및 토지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은 현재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용 가스는 엘피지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방금 전 항공 영상으로 농가주택 매물의 형상을 확인하면서 체크를 해드린 정보 및 특징 등은 영상 마지막 매물 현황표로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은 건축물 대장에는 주 구조가 블록 구조로 표기가 되어 있으나 현황은 서까래 채목 등이 존재하는 일반목 구조와 블록 구조가 혼합이 되어 건축이 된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은 주택 및 토지가 전부 국유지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 부분의 문제 소지는 발생하지 않으며 현재는 비어있는 빈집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 후 수선 및 리모델링을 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는 매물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시 영원면 토지 면적이 널찍한 농가주택 매물의 매도 금액은 삼천칠백만 원으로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최소 하루 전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하여 추가적인 브리핑과 함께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